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야, 다들 우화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저녁 먹었어요. 방금 먹고 왔어요. 오늘 뭐 할까요, 여러분? 선풍기 틀어놨냐고요? 아니요, 노트북이요. 이거 팬 끄고 싶은데 어떻게 끄는지 몰라가지고. 어떻게 꺼요, 팬? 설정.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부시자고요? 껐어요, 껐어요. 뭘 부셔요. 아빠가 준 노트북이란 말이에요. 뭐 할까요, 여러분? 아, 이거요? 이거 간장. 아, 8시에 티켓팅이죠? 티켓팅 하고 오세요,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하고 오세요, 여러분들. 아, 선예매 성공했어요? 대박. 누가 티켓팅 전에 키냐고요? 우수요. 우수가 안 보일 것 같은 자리라고요? 전 원래 잘 안 보이죠. 콘서트 꼭 해야 되는데 기대됩니다. 준비한 게 좀 있어요. 롤링홀 진짜 오랜만에 가보겠다. 우수는 아버지 어머니 어느 쪽에 비슷하냐고요? 저는 엄마요. How are you today? I'm good. 신나는 거 들어달라고요? 왜 이 노래 좋지 않아요? 이거 제 친구가 노래방에서 한번 불러가지고 들었는데. 이 노래 제목 알려달라고요? 축가. 그러니까 축가를 부르는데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다른 남자랑 결혼해서 축가 불러주는 내용이에요. 친구 이거 엄청 열심히 부르길래 뭐 차였냐고 막. <laughs> 신나는 노래 또 틀어드려야지. 친구가 차이면 어떻게 위로해주냐고요? 일단 친구가 말하는 거 다 들어주죠, 일단. 그리고 때에 따라 다르게 해주죠. 이게 신나는 게 아니라고요? 이거 얼마나 신나는데요? 안 신나요? 아니지, 그냥 안아주면 됨. 안아주진 않죠. <laughs> 으쎄야 의미 아니냐고요? 네, 알죠. 아, 맞다. 이것도 같이 들어야지. 새로 나왔잖아요, 노래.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 노래. 드라마 보냐고요? 잘 안 봐요. 애니메이션밖에 안 봐요. 이 노래 드디어 나왔어요, 노래가. 뭐냐고요? 맞춰봐요. Hello, I'm Turkish. Hi, Turkish. 식사했냐고요? 네, 밥 먹고 왔어요. I love this song too. Oh, good. 그 One Ok Rock 나왔거든요, 요번에 노래. 근데 에드시런이랑 같이 했어요. 에드시런 아시죠? 그분이랑 같이 했어요, 작곡을. 코레스키. 아, 이거요? 아, 이거요? 이거 아메리카노요.
아, 광고. 아메리카노. 네, 티켓팅 성공 화이팅. 사실 저거 콜라일 수도 있다고요? 이거 진짜 아메리카노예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좀 진하게 탔는데. 진짜 맞아요. 아메리카노. 아, 얼음 왜 안 났냐고요? 이거 잘 보시면 이거 김 있잖아요. 따뜻하게 먹는 거예요. 따뜻하게. 차가운 거 아니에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에요. 핫 아메리카노예요. 헐, 당신은 어주바가 아니었군요. 아, 사실 콜라예요. <gasps> 몰랐어. 아우 재밌어. 아우 재밌어. 낚았다. 대어다. 콜라죠. 소설 좋아하냐고요? 네. 이제 54분이네요. 지금 빨리 하러 가세요, 여러분들. 선이 애매해서 안 가도 된다고요? 와우. 이 노래 뭐냐고요? 그 아마자라시의 내가 죽으려고 생각한 것은 이라고 유튜브에 치시면 뜰 거예요. 천장에서 드럼 치자고요? 그러고 싶지만 돈이 없네요. <laughs> 얼마 필요하냐고요? 그런 천장에서 드럼 치는 공연장은 엄청 비싸죠. 솔직히 우수를 잘 보려면 어느 자리로 가야 되냐고요? 지우 형과 준영이 사이, 아니면은 지우 형과 현준이 사이요. 그 사이가 좋아요. 그건 당연하잖아요. 네. <laughs> 아, 지우 형이 가리던가 신벌이 가리거나 어쩔 수 없죠. 셀카 올려달라고요? 네. 드럼을 앞으로 배치하자고요? 그럼 솔직히 멋이 없어요. 그리고 드럼이 뒤에 있어야지 기타랑 베이스랑 보컬이 편해요. 오빠 이번 신곡이 자작곡인가요? 아, 네 맞아요. 현준이가 작곡했어. 무슨 노래 들을까요, 여러분? 저 양말 한 짝 잃어버림. 그 한쪽을 벗어버리세요. 천재. Missing You 드럼 어렵지 않냐고요? 괜찮아요. 힙합 가자고요? EMO? 뭔 장르예요? 에모? 에모? 아, 에모, 에모, 에모. 아, 뭔가 했네. 이모라고 하는 줄 알아가지고. 아, 이모 힙합. EMO. <laughs> 오케이. 널 만나러 그가? 노래방 가면 힙합만 불러요? 아니요, 저도 약간 발라드 잘 불러요. 애들끼리 갔을 때 애들 분위기에 따라 가죠. 애들이 발라드 부르면 저도 발라드 부르고 그렇게 하죠. 애들이 힙합하면 힙합 부르고. 아, 멍하네 숲? 그것도 어쩔 때마다 불러요. 자, 발라드는 일단 좋니 많이 부르고, 힙합은 뽀에보 많이 불렀고, 노래방 18번 좋니 랑 박하사탕. 종이 말고 좋니. 일부러 그러나? 빨래 널어요? 혼자 사세요? 아니요, 제 마음속에 님이 살아서 둘임? 힘들겠다, 혼자서 있으면. 아, 굿즈요? 비밀이에요. 약간 혼자 살면 무서울 것 같은데 안 무서워요? 혼자 사는 분들 있어요? 얼굴이 무기라서 괜찮다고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범죄 많이 일어나잖아. 옛날에 그런 질문 진짜 많이 들었다. 귀신이 무섭냐 사람이 무섭냐. 방금 고개 끄덕인 것 같은데 제 착각인가요? 아유 <laughs> 장난이고요. 할 말 없어서. <laughs> 우수 자취 생각 없어? 약간 민석이 자취하면 안 됨, 큰일남. 왜요? 왜죠? 가족들이 뭐라 안 하냐고요? 노래 부르는 거? 네. 지금 그렇게 밤은 아니잖아요. 스트레스 해소 어떻게 하냐고요? 스트레스 해소 딱히 안 해요. 바보라서 어차피 까먹기 때문에. 뭐가 인정이죠? 잘 말하셔야 돼요. 묵비권 행사하겠다고요? 드럼 박자는 잘 맞추지만 랩 박자는 못 맞추네요. 이거 연습을 안 했거든요. 뭔가 옛날에 운동 잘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요? 전혀요? 아, 그건 잘했어요. 얼음땡 같은 거 진짜 잘했어요. 사람 쫓아가는 거 그냥. 어디 막 매달리고 막 다니는 거 진짜 잘했어요. 막 놀이터 있으면 놀이터 막 이상한 데로 막 이렇게 막 가고 막 그런 거 잘했어요. 님 축구 잘했잖아요. 누구 본 거예요? <laughs> 저 아닐걸요? <laughs> 찔러봤다고요? 수상한데. 농구 잘했잖아요. 저 공이랑 안 친해요. <laughs> 아, 이제 운동 잘하는 이미지 없는데 운동 잘해요? 아니요, 다 못해요. 바둑 잘 뒀잖아요. 아니요, 7급밖에 못 가는데요. 그러니까 다 틀리네요. <laughs> 오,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아요? 오, 인기 많겠네. 뭐 그래도 아, 몰라. 연습을 안 해서 몰라. 이거 좀 말아. 팬미팅 하면 이거 불러달라고요? 아, 이거 4분짜리라, 아, 5분짜리인가 거의? 그래서 연습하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너무 길어서 연습하고 싶지가 않아요. 모르는 부분은 마이크 넘기라고요? 한 4분 동안 그럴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아, 뭐 듣지? 뭐 들을까요? 랩? 랩? 기대한다고요? 갑자기 왜요? <laughs> 이거 어떻게 불러? 못 불러요. 너무 어려워요. 네 숨결 틀어줄 때까지 오늘 공부 안 함? 안 하는 게 좋잖아요. 안 하겠습니다. 아, 이 노래 이름은 400km라고 있어요. 민초단? 반민초단? 민초단. 고속도로에서 400km로 달리면 죽습니다. 그렇죠. 누가 얼굴로 치냐고요? 원래 얼굴 치는 거예요. <laughs> 혼자 잘 놀아요. 당연하죠. 기타 할 수 있냐고요? 아니요, 드럼인데요. 대학교 축제에 와달라고요? 어디 대학교인데요? 오빠 무선수 잘 봐요? 네, 잘 봅니다, 은근. 옛날에 못 봤는데 멤버들이 되게 좋아해서 계속 보다 보니까 좀 잘 보게 됐어요. 안 알려줄 거임. 어떻게 가라고? <laughs> 뒤에 누구 있다고요? 유령 있다고요? 그래요? 사랑해요. 녹음할 때 귀신 보면 대박 난다는데 녹음이 아니라 영화 아니에요? 영양제고요 뒤에? 네.
얼굴 막 쓰는 아이돌 top 5 안에 든다고요? 그게 접니다. 이 노래 누구 거냐고? 아, 한요한 래퍼분의 그 네 숨결이라는 겁니다. 저희 요한이 노래예요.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뭐야? <laughs> 얼굴 왜 이렇게 작냐고요? 이렇게 보면 작아 보이나? 작아 보이는 느낌 안 들지 않아요? 아, 이제 대표 소두예요? <laughs> 아, 마시다 엎었는데 닦아달라고요? 어디서요? 집에서? 오늘 학교 안 갔다고? 영어 발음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2002 도입부 막자 맞추기 어렵다고요? 그래요? 해볼까요? 어떻길래 그래요? 이거 맞추기 힘들다고요? 이거는 당연히 못 맞추잖아요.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바로 나오는 건데. 이거 어떻게 맞춰? I will always remember. 이거 하나 하나 알려줄게요. I 나올 때 will을 외치는 거예요. I 나올 때, 네, will을 그 다음에 외쳐요. I will always remember. 그렇죠? I를 듣고 will로 들어가는 거예요. Will always remember. <laughs> 이렇게 하면 돼요. 룰라 34가 뭐예요? 룰라 34? 3, 4? 그게 뭐야? 룰라? 이거예요? 언제 어디 나오는데요? 3, 4가? 어디예요? 아, 여기야. <laughs> 들어볼게요. 아, N에 들어가는구나. 아, 오케이. 잠깐만요. 좀 감문 잡고. 4에서 3에 들어가. 3, 4. 됐잖아요. <laughs> 그 기타가 딱 끝나고 나서 1, 2, 3, 4에다가 1, 2, 3, 4에다가 3, 4 외치는 거잖아요. 3, 4, 1, 2, 3, 3, 4 이렇게 되는 건데, 아, 지금 더 갔구나. 내가 어디 들었어? 너무 지나갔잖아. 2, 3, 4. 알았어요. 2에다가 3를 넣는 거예요. 박자 세면은 거의 다 돼요. 이거 감으로 맞추려 하지 마시고 이렇게 세보세요. 또 술 마실 때 계속 걸린다며요. 그것도 못 마시게 또 해줘야지. 많이 마시면 안 좋으니까. 그런 것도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근데 술 게임에 그런 것도 있어요? 맞추는 거? 전 술 못 마셔서 잘 모르겠네요. 그 골든벨 그분 아닙니까? 이 노래 뭐냐고요? 신나죠? 좋죠? 원오크락 밴드분들의 Stand Out Feeling이라는 노래예요. 노래가 오랜만에 그거 듣고 싶어졌어. 웅장해진다라고 방금 그 V앱 댓글에 봤는데 갑자기 생각났어요. 얼굴에서 노래 부른다고요? <laughs> 맞아요. 썸네일? 뭐죠? 썸네일? 왜요? 저 썸네일 안 올렸나? 안 올렸을 텐데 나? 아, 사진 올렸어요? 아, 그래요? 기억이 안 나요? 아, 썸네일이요? 일단 한번 보고 뭔지 보고 결정할게요.
그거 모르세요? 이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막 하잖아요. 벨소리 들리죠? 이것만 하시는데 돈 엄청 버세요. <laughs> 댓글에 그거 있더라고요. 이런 거 댓글에 드럼 치시는 분 되게 힘들겠다 하는데, 솔직히 진짜 힘으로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드럼에 이게 튕기는 게 있어서 튕기는 것만 이렇게 잘 조절해 주면 그렇게 힘이 안 들어요. 드럼 힘으로 치게 되던데 그게 많이 안 배워서 그런 거예요. 나중엔 좀 힘 없이 치는 법도 배워요. 근데 이제 그 퍼포먼스도 좀 해줘야죠. 아, 에덴 할 때 그런 빠른 곡은 힘들지. 그건 와 하잖아요, 막. 그거는 힘들 수밖에 없죠. 그 막 땀나죠, 그건. 저런 기본적인 게 이렇게 하는 거는 힘 빼고 치는 것도 좀 좋아요. 에덴 30번 연속으로 하기, 에덴 30번 여자 캐로 부르기. 차라리 30번 연속으로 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 뭘 고르든 애 죽겠는데. 나빴어. 집 왔는데 강아지들이 웃음 노래 듣고 으르렁해? 로또 1등 되면 님한테 제일 먼저 자랑할 거임. 뭐예요 그거? 우수한테 나눠주나요? 에이, 나눠주겠죠. 자랑하고 한 번쯤 주지 않을까요? 와, 이 노래가 왜 여기 있지? 이거 뭐지? 이거 와, 이 노래가 왜 여기 추천이 뜨지? 멤버! 멤버! 와, 이 노래가 왜 여기 있지? 너무 슬퍼. 막 눈물 나 벌써. 이거 그 멘마가 떠나잖아요. 떠날 때 이제 그 꽃 하나 있잖아요. 그 꽃이 그 물망초거든요? 물망초 꽃말이 나를 잊지 말아라는 뜻이에요. 걔가 누군데요 라뇨. 애니메이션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그날 본 꽃의 이름은 우리는 아직 모른다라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우수는 애니 언제부터 좋아했냐고요? 중학교인가 초등학교 때도 좋아했어요. 아, this song is animation, Japanese animation OST. 그 여주인공 이름이 멘마예요. 우수 다른 애니 뭐 좋아하냐고요? 요즘 주술회전 봤고 지금 히어로 아카데미아 나오는 거 꾸준히 보고 있고 닥터스톤도 지금 나오는 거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저번에 신중용사 봤고, 네, 이렇게 봐요. 애니메이션은 언제나 저와 함께입니다. 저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사람 되게 좋아해요. <laughs> 할 말 많아지잖아. 얼마나 좋아요. 막 흥분해요, 제가 말하면서. 저랑은 재미없으시겠네요, 유감. 애니 보세요. 제가 되게 친절하게 대해드릴게요. <laughs> 귀칼밖에 모른다고? 귀칼도 재밌지. 귀칼 다 봤지. 만화도 다 봤어요. 괜찮다고? 5년 동안 핍박받아서 익숙하다고요? 아니요, 언제 내가 핍박만 했어. 이상한 소문 낸다.
애니 보면, 애니 좋아하면 저도 좋아해 주시나요? 그러니까 되게 제가 애니를 좋아하니까 공감대가 많아지죠. 좋잖아요. 내가 아는 애니를 그 사람도 알고 있으면 기분 좋잖아. 애니메이션 노래 또 뭐 있을까? 그럼 저 울고 계시는 분 애니 노래 하나 추천해주세요. 애니. 한년 래퍼분 말고 아는 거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 아니 애니 노래예요. 너의 이름은? 난데모나요. 그래도 신나는 거 가야지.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일본어 가사 한국어로 번역해도 불러도 막 박자가 잘 맞는 이유가 뭐예요? 그거를 좀 박자에 맞게 한국어를 조금씩 고쳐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두 사람의 사이를 지나간 바람이라 적혀있으니까 두 사람의 사이를 지나간 바람은 이렇게 안 되잖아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걸 또 바꾸는 거죠. 이거를 두 사람의 사이를 지나간 바람은 이렇게 바꿔도 되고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죠. 그런 거죠. 마지막 곡 들어야지. 마지막 곡은 뭘로 할까? 그래, 신나는 거. 저는 제가 듣고 싶은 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제가 듣기만 해도 설레는 노래? 랩인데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한여한 래퍼분이 부르는 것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제목 뭐냐고요? 어떻게 해야 돼? 라는 노래예요. 무릎 꿇고 듣는 중이라고요? 아까 아이스 흘렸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거 아니죠? 이대로 끝내기 너무 아쉽다고요? 왜요? 하나만 더? 뭘 들을까? 마지막 노래. 아, 이분 누구냐고요? 아까 그분이에요. 아까 들려드린. 저도 한여한 래퍼분 노래 되게 좋아해요. 되게 소리 빡빡 지르잖아. 락도 좀 들어있고. 팔뚝에 불주사 있냐고요? 아니, 없어요. 전 없죠요. 그럼 여러분 이제 가볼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